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좀 슬픈 소식을 들려드려야 하는데요. 제가 5월 달에 이제 굉장히 많은 작업을 했어요. 이번에 나다 솔로 앨범 작업도 했고, 네이처의 새 앨범 작업도 했고, A Day in My Life 같은 브이로그도 굉장히 많이 찍었었는데, 제가 이제 제 카메라를 효진 선생님께 넘겨드리면서 발생이 됐죠. 그 안에 있던 저의 소중한, <laughs> 목소리가 갑자기 왜 떨려? 저의 소중한 SD 카드 분실했습니다. 거기에는 무려 5개의 토픽의 영상이 있었고요. 거의 한 달 반 정도의 영상을 날려먹은 셈이죠. 3일 동안 밤잠을 못 잤어요. <laughs> 많은 노력을 했으나 결국에는 못 찾았습니다. 네. 결국엔 다시 찍으려고 했으나 제가 너무 멘탈이 나간 관계로 핸드폰으로 이제 카메라도 없는 상황이었어요. SD 카드를 잃어버리면서 모든 게 망가졌어요. 제 삶이 무너졌습니다. <laughs> 지금은 이렇게 웃고 있지만 지금은 새 카메라를 구입을 했고요. 어찌됐든 자초지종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이번 영상이 왜 구린지에 대해서 설명은 해야 하니까, 그치만 굉장히 뼈를 갈아서 만든 안무이기 때문에 이 안무에 관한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었고, 이번에 나다 신곡 내 몸이 나왔어요. My Body, 자기 자신을 사랑하자, 아주 깊은 뜻이 있는 그런 신곡인데, 나다가 이 곡을 들려줬을 때 야, 이거는 된다, 이건 진짜 될 것 같아 하면서 이제 너무 가이드를 좋게 들었어요. 제목을 들었고 둘 다 약간 운동하는 것도 좋아하고 춤추는 것도 나다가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스토리를 듣자마자 제가 이제 필라테스 샵에서 이제 막 필라테스 끝나고 유산소를 하러 이제 런닝머신 위에 딱 올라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번뜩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너 런닝머신 위에서 해보는 거 어때? 이렇게 딱 얘기를 하니까 저랑 눈이 마주치면서 완전 거기서 픽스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 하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일단 우선은 좀 아이디어나 이런 것들이 이미 나왔던 걸 하는 거는 좀 재미가 없으니까 막 생각을 해봤죠. 우리나라에서 런닝머신을 가지고 춤추는 여자 가수가 있었나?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없는 거예요. 없었어, 내 기억으로는. 내가 찾지 못한 다른 분이 계셨을 수도 있지만 내 기억으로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아리아나 그란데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아리아나 그란데의 그 Side to Side에서 사이클을 타면서 하잖아요. 그래서 그게 이렇게 약간 샥 오마주가 되면서, 그래, 우리는 그런 런닝머신 위에서 해보자. 유산소를 타야 되는데 런닝머신 위에 갑자기 둘이 올라가서 막 연습을 했어요. 그래서 일단 제가 안무를 짤 때 제일 중점적으로 생각했던 거는, 아, 나다를 홈트레이닝 여신으로 만들어야겠다.
그게 가장 첫 번째 목적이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사비 부분이 되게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어느 동작을 해도 되게 잘 입혀지는 그런 음악이었어요. 그냥 바닥에서 하는 안무였다면 조금 더 특이하고 예쁜 사비 안무가 나왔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사비를 되게 많이 몇 개 짰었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런닝머신을 타면서 하려다 보니까 조금 한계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예쁜 동작을 조금 못한 부분도 있긴 한데, 목적은 뮤직비디오 찍을 때 런닝머신 위에서 이걸 진짜 타면서, 정지해 놓은 게 아니라 진짜 타면서 동작을 해야 되는데, 그걸 돋보이게 하려면 제가 원래 처음에 짰던 플로어에서 한 안무를 할 수가 없는 거죠. 7, 8번은 바꿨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뭔가 계속 런닝머신을 타는 느낌을 이렇게 주고, 뭔가 알통도 보여주고, 막 약간 이렇게 시그니처를 좀 남겨야겠다 해서 저는 대체적으로 만족을 했던 안무였고, 그래서 제가 조금이나마 핸드폰으로 다시 영상을 찍은 <laughs> 연습 비하인드라고 하기도 좀 민망하지만 어쨌든 저희 댄서 친구들과 함께 너무 재밌게 연습한 영상이 조금 남아있어서 그거라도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그러면 화질 구지지만 여러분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고 나다 내 몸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시도 1차 시도.
아!
팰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Mina Myoung입니다. 아주 거지 같은 몰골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요. 여기는 예진이네 회사고요. 제가 일을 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사실은 원래 나다의 새 앨범 안무 작업을 하면서 뮤직비디오도 제가 브이로그도 다 찍고 그랬는데 SD카드를 잃어버렸지 뭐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laughs> 연습하는 장면이라도 찍고 있습니다. 아, 무슨 소리예요? 무슨 소리세요? 제가 SD카드를 잃어버렸어요.
재밌는 거 다 날렸대요. 여러분 궁금하시죠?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네.
그게 어떤 영상인지. 하지만 여러분들은 모르시죠?
네, 볼 수가 없습니다.
아쉽습니다.
네.
너 때문에 말이 많이 돌아다도 돌았어. 그래도 너만 있으면 된다. 내가 돌았어. 받은 거 깨진 유리컵도 거짓말. 그동안 차단했던 남자를 다 풀었어. 내 생일엔 내 친구들이 노래 불렀어. 나 얼마 만에 웃어보는지 몰라. 누구도 날 끌어내릴 수 없게, 누구 아닌 나를 더 사랑할래. 넌 안 돼. 넌 잘 돼가.
이름표 달고 찍나요?
예. 나다.
우리도 달아주면 안 돼요?
이름표. 아니지. 아니. Practice.
Practice 버그.
Practice 버거.
Practice 버거.
Practice 버거. Large 세트.
Practice 버거.
라지 세트예요? 아, 맞아.
라지 세트.
약간 라지 세트. 우리 지환이 라지 세트.
Practice 버거 라지 세트.
오케이. 아, 나는 미디움.
오케이. 슬프다, 씨.
너무 슬프다. 라지라서 슬프다.
너 제로 콜라.
난 제로 콜라야?
너 드시면 안 되거든요.
네, 저희는 왜 지금 영상을 찍냐면요. 방송국에 이제 보낼 안무 영상을 찍습니다.
야, 입술 발라야겠다. 너무 추한데?
나도 발라야 될 것
<laughs>
방송국에서 보고 놀라시겠다.
같아. 립스틱 있는 사람.
나 있어. 거기 내 거 열어봐봐. 방송국에 안무 영상을 왜 보내냐면요. 음악 방송을 할 때 미리 안무 영상을 보시고 그거에 맞게, 야!
미나명 핑크 공주설.
나 얘기하잖아! 방송국에 왜 <laughs> 씨! 이제 어떻게 촬영을 하실지. 아, 나 말이 안 나와 지금. 멀티가 안 돼. 아, 야, 이들아.
제가 이거 절대 편집하지 마.
야! 야!
절대 편집하지 제가 막 개년이라고 했어.
야, 정수아 편집하지 말고 다 그대로 내보내. 쟤네는 개년 1, 개년 2, 오케이? 이름표 몇 년 만에 차보세요, 지금?
제가 이름표를 몇 년 만에 달아보냐면요. 아씨, 이거 끝나고 나서도 안 달아봤는데. 몇 년 만인지 모르겠네요. 다시 신인의 자세로 돌아가서 오랜만에.
아이, 뭐 지금 데뷔 몇 년 차죠?
저 8년차 됐습니다.
와, 데뷔 8년 차래요. 언니, 언니. 네, 이렇게 오늘 연습이 끝났습니다. 와!
와!
와! 와! 정말로.
야, 진짜 아니 혀놀림이 장난이 아니다.
아, 자기소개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practice bug입니다. 저는 연습벌레라는 별명 때문에 practice bug라는 이름이 지어졌습니다.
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여기 신상 좀 보여주세요.
네.
네.
이것은 바로 테니스 체인 팔찌입니다. 이것은 외국 사람들이 되게 되게 많이 해요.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많이 안 하지요.
근데 장사는 한국에서 하시잖아요.
아니.
그래서 제가 한번 팔아보려고 했습니다.
아, 네.
프롬 안으로 들어오세요.
네.
www.from. 이 아니라 from.co.kr.
어떻게 이 정신으로 사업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사장님의
저는 정신이 없습니다. 저는 practice bug입니다.
야, 이거 분명히 정승이 연락 온다. 이거 진짜 써요?
어? 엄마가 너 주래. 너 그때 입에 뭐 난다고.
예진이네 어머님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미나, 예진이와
어머니께 영상 편지 해주세요.
아니, 이거 내가 너 찍어줄게.
미나, 예진이와 서로 좋으며 아껴주는 마음이 고맙구나. 이 영양제 매일 챙겨 먹고 아프지 않기 약속. 하루 2월.
오! 야, 키스해! 키스해! 키스해!
아니, 내가 뮤비 때 입병 났다고.
맞아, 맞아.
이런 센스.
오, so sweet.
제가 가정 교육을 잘 받고 자라서 이렇게 인성이 좋은 거랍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뿌린 다 된 밥에 <laughs> 제 뿌리기.
안 했으면 좋았을 걸. 안 했으면 감동으로 끝났을 걸.
이로써 오늘 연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안녕.